논어 향당의 18번입니다. 향당의 18번은 공자와 자로가 꿩 사냥을 하는, 자로가 꿩 사냥을 하는데 공자가 동행한 걸까요? 그런 장면입니다. 색, 모습이, 사, 뭐 하는 것 같았다. 색, 사, 거, 의, 우리말에 거의 다 됐다 이런 어떤, 그러니까 다 가까이 왔다, 목표한 곳에 가까이 왔다 이런 뜻이 거의라는 부사가 있잖아요. 이게 그 뜻인 것 같습니다. 거의 목표한 곳에 온 것처럼 보였을 때, 거의 잡을 뻔 했을 때, 상, 날아올라서, 이, 그리고 후, 뒤에, 그러니까 꿩이 어딘가에 앉아있다가 자로가 거의 잡을 것 같았을 때 상, 이후, 집, 날아올라서 또 딴 곳에 가서 모여 내려앉은 거죠. 상, 이후, 집, 왈. 여기에서는 계속 주어가 공자인 것이 생략돼 있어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산량, 산량이라는 것은 꿩의 다른 말이라고 국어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꿩은 꿩, 자, 암컷입니다. 암컷 자. 그럼 까투리겠죠? 까투리. 그 다음에 치, 이건 수컷치. 까투리랑 장끼는 시, 제, 시, 제. 때를 아는구나. 때를 알제, 때를 알아. 그렇게 감탄을 했어요, 공자가. 자로, 자로가 공, 요거 공자는 공자에 바치다, 이바지하다, 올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잡을 뻔 했는데 꿩이 날아갔다가 딴 곳에 모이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공자가 와, 꿩들이 때를 딱 아는구나 이렇게 감탄했는데 자로가 기어코 그걸 잡아서 바쳤어요. 자로 공지. 그랬더니 여긴 또 공자예요. 공자가 3 후 세 번 냄새를 맡고 3후 2 그리고 작 일어섰다. 그 꿩을 먹지 않았다는 말이랍니다.